부탁드립니다.
네. 아, 나훈아 체질이 아니라 저기 클럽 체질이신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네, 다음에 이제 참가번호 칠 번 김효정님 앞으로 모실게요. 네, 김효정님. 어, 오늘 어떤 계기로 참가를 하시게 되셨나요?
친구가 나온다 그래서 같이 친구 따라 강남 왔어요.
아, 친구 어디 있어요?
이성희 교수.
아, 친구분이 여기 같이 참가를 하셨어요, 지금? 팔 번이요?
네.
그러면 친구분 다음에 이제 하실 텐데, 어, 네. 마이크 들고 해주시죠. 아, 제가, 제가 두 개 해요, 그러면 이렇게? 아, 이렇게 해야죠. 예. 그 참가자 팔 번에게 지금 먼저 이제 장기자랑을 보일 텐데 한 말씀 해주시죠. 이따 친구한테 또 시킬 거예요. 네.
어, 나도 잘할 테니까 열심히 최선을 다해.
예. 오늘 특기는 뭐를 보여주실 계획이시죠?
오행시를 하겠습니다.
오행시요?
네.
오행시요? 잠시만요.
뷰티 코리아 사회자님께서 먼저 운을 띄워주세요.
아, 네. 오행시가 특기신. 그러면 제가 운을 띄워드릴게요. 뷰.
뷰티풀하고
네, 뷰티풀하고 티.
티 없이 맑은 피부.
티 없이 맑은 피부. 코.
코는 높아야겠지요. 하지만 시니어는
리.
리마인드 할 줄 아는 자세와
아.
내면의 아름다움이 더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laughs> 네, 본인 이야기일 줄 알았어요. 네, 티 없이 맑고 아름다우신 우리 김효정 참가자님.
네.
어, 이거 말고 또 다른 장기도 있으세요?
없습니다.
왜요? 이, 아쉽잖아요. 이렇게 오행시 한번 하고 하기에 너무 시간이 짧, 짧은데.
그냥 이것만 할게요.
<laughs> 다들 여기 이렇게 막춤이 준비되어 있잖아요.
준비 안 했어요.
예, 막춤, 막춤 보고 싶으시죠? 예, 이렇게 장기가 준비가 안 돼 있으면 바로 막춤 갑니다. 예, 여러분 아셨죠? 뒤에도 <laughs> 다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노래 맞춰서 잠깐만 짤막하게, 짤막하게 리듬감을 보여주시죠. 노래 주세요. 어, 예.
아, 네.
잘 타시는데. 네. 이렇게 안 하신다고 하시다가 또 막상 멍석이 깔리면 잘해주세요. 또. 예, 다시 한번 우리 박수 부탁드립니다. 참가번호 칠 번 김효정님이었습니다.
네, 계속해서 참가번호 구 번 만나볼 텐데요. 참가번호 구 번 김미숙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어, 너무 아름다우세요. 키가 어떻게 되실까요? 다시 한 번요.
백육십칠입니다.
백육십칠. 어머, 제가 평생 가져볼 수 없는 키를 갖고 계시네요. 뭘 그렇게 잘 드셨어요?
내려.
눈사람.
어, 내력이세요.
어,
몸매도 너무 이십 대 못지않게 너무나 아름다우시고 관리를 혹독하게 하시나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비법 좀 알려주세요. 여기 많은 분들이 오셨으니까 나의 관리 비법은 이거다.
비법은 타고나야 돼요.
이거 점수 팍팍 깎이죠? 안 깎이나요?
타고나야 돼요.
<laughs> 맞는 말인데 점수 팍팍 깎이는 소리가 안 들리네요. <laughs> 안 들려요. 오늘 어떤 특기 준비해 오셨을까요?
음, 막춤인데 제가 가정에서만 계속 충실하고 이렇게 살다가 애들이 이제 크고 어, 이제 나의 자신을 좀 돌아보고 나를 좀 이제 나만을 위해서 살아야 되겠다 생각해서 이렇게 나갔는데 다른 분처럼 뭔가 이렇게 뭐, 뭐 지금까지 해오고 그런 게 없어서 그냥 막춤을.
네. 음. 막춤. 춤 중에 제일 어렵다는 춤이 바로 그 막춤인데.
그런데 <laughs> 제가 안무를 좀 했어요.
<laughs> 어, 아니 연습하신 것 같아요.
연습해 왔어요.
저는 되게 우아하셔가지고 아, 이분은 시낭송을 하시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춤이요 하니까 반전 매력이 있으시네. 자, 그러면 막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여러분 박수! 어우, 신발까지 내려놓으셨어요. 어우. 집에서 갈고 닦는 실력이 아닙니다. 너무 잘하시는데요. 오, 여러분 박수! 하트를, 어우,
사랑의 신발도 날려주고 계시고요.
어, 하트를 여기저기 많이 뿌리셨어요. <laughs> 어, 너무 아름다우시다. 막춤 연습하신 거 맞으시죠?
네, 일주일 동안 했어요.
일주일 동안 연습하셨답니다. 추면서 가족분들이 뭐라고 하시던가요?
아무도 몰라요.
<laughs> 오늘 혹시 누가 오셨어요?
아무도 안 왔어요.
헉, 아무도 안 오셨어. 이 춤을 그러면 아무도 못 보셨네요. 영상이란 게 있지요. <laughs> 오늘 출전하면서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을 것 같은데 어떤 분이 가장 생각나시는지.
아, 저의 지인 <laughs> 저기 오셨네요.
음.
<laughs> 가족도 아닌 딱 제가 같이 일하시는 우리 동생 뻘 되는 지인 한 분 딱 오셨는데 <laughs> 너무 감사해요.
네. 어, 감사하다고 탁 시-, 입 닦으시면 안 되죠. 일 번 후보자는 보니까 대상탐을 쏜다고 하시던데.
아, 대상타면 당연히 써야죠.
소고기로 딱.
네.
<laughs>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마지막으로 하시. 아, 이렇게 이제 이 자리를 제가 이렇게 와 보니까 어, 앞으로는 이제 도전을 하면서 집에 머물러 있지 않고 <laughs> 도전을 하면서 밖, 세상 밖으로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아, 이제부터는 이 오늘을 계기로 세상 밖으로 나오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끼를 감추고 있으려니 <laughs> 안 될 것 같아서 지금이라도 늦지 않을 것 같아서 끼를 분출하겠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끼를 마음껏 표출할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고 하는 참가번호 구 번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계속해서 이제 홀수 참가자의 마지막이죠. 참가번호 십일 번 오순옥님 앞으로 모실게요. 네. 어, 여기 응원 오신 분들이 어디 계세요? 저기 이제 또 어디, 어디 또 계세요? 여기저기서 터지, 터지시던데. 아, 저기 위에 계시고요. 어, 어디 따님하고 같이 오신 건가요?
네, 딸들이 추천해서 나왔습니다.
예.
대단히 영광입니다.
예.
<laughs>
어, 오늘 장기자랑을 이제 보여줄 차례인데요. 어떤 거 준비하셨나요?
장기자랑에 우리 손주하고 그냥 노래 부르라고 합니다.
아, 손하고요. 아, 이번에 굉장히 독특합니다. 저기 지금 올라오고 있는 손녀 따님.
네. 네. 네, 일곱 살 먹은 채, 박채원이.
예. 우리
이쪽으로 오세요.
손녀딸 박수로 맞이할게요.
우리 친구들 마이크 하나 들어볼까?
네, 아이고, 아, 네, 마이크 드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우리 손녀 이름 뭐예요?
박채원이요.
박 채원.
채원.
채원이는 우리 할머니 오늘 보세요. 이런 모습 본 적 있어요? 처음 보죠. 할머니 어때요 오늘?
예뻐요.
예뻐요? <laughs> 오늘 할머니랑 뭐 보여줄 거예요?
잘
잘 몰라요? <laughs> 일방적으로 데려오신 거 아니에요? 사전에 얘기 되신, 되신 거죠?
오늘 노래 부르게 했잖아.
<laughs> 네.
내 나이가 어때서 노래 부르게 했잖아.
어, 신부의 내 나이가 어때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볼게요. 음악 주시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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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마음도 하나요, 나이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좋은 나이.
여러분 박수 박수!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을 바라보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네, 다시 한번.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쁘게 봐주세요.